수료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올 한 해도 영광교회 주일학교가 코로나가 창궐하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이 시간 모든 교육부서가 졸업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1년 내내 지속되면서 부모님도 학교, 학원, 선생님도 어느 누구도 우리 자녀들을 책임질 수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수료 예배를 통하여 그리고 수료 예배 이후 드려질 상급 교육부별 예배를 통해서 졸업생들이 이 땅에 어떤 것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나아가는 주님의 모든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2020년 교육부서 수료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수료 예배를 위해서 유치부 부장님으로 수고하시는 김영규 부장님께서 나오셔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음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올 한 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았습니다. 한 해가 다 갔음에도 이 문제는 해결되지 못하고 여전히 아픔으로 남았습니다. 우리 교육부서 친구들도 학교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것도 어려워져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속히 치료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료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새로운 세상과 배움의 앞길에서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기다리고 있는 수료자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또 새로운 한 해를 믿음으로 성장하고 결단하는 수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가 떨어져 예배를 드릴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열정에 더해지는 교육부가 되도록 성령님 각자의 예배 자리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와 늘 함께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말씀 시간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윤성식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321쪽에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오늘 우리 시대 교회가 가장 필요한 사람이 과연 어떠한 사람일까요? 특별히 영광교회 안에 어떠한 사람이 여러분들은 가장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재력이나 학력 그리고 권력으로 영향력을 과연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일까요? 또 성경을 아주 잘 알고 잘 가르치는 사람일까요? 선교사로 헌신하는 그러한 사람이 정말 우리 교회 가운데 필요할까요? 음식을 잘 만드는 사람? 또 사람들을 잘 품어주는 사람? 물론 이러한 사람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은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바로 복음 전도자입니다. 이 말은 복음 전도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해서 교회로 데리고 오라는 그러한 뜻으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그 첫 번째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과연 복음 전도자는 어떠한 사람이냐? 실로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분명한 말로서 전도의 방식으로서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복음 전도자입니다. 그렇다면 그러기 위해서 그는 여러 가지 전도 훈련도 물론 필요하겠죠. 그러나 그 전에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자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말하는 복음 전도자의 가장 필요한 조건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하나님을 제대로 말하고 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가장 잘 말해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되기 때문이죠. 이 점에서 오늘날 우리 사랑하는 영광교회 안에 복음 전도자가 가장 필요로 한다라고 한 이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을 정말 잘 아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교회를 교회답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열심으로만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식이 없는 열심은 결국 교회를 허물게 되죠. 그리고 그 지식이란 바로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더 온전하게 말하면 성삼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가장 근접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교회의 역사는 이 일에 있어서 그만한 사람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그의 고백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바울 사도에게 소중한 것은 그리스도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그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다른 어떠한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그리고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지 않고서는 결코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바울은 잘 알았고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의 인생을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공통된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수료하는 학생들과 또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과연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각 사람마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여러 가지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바울 사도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대답하실 수 있으신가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어떠한 대단한 그리스도인들만이 소유하는 특별한 가치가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정상적으로 인정하게 되는 그 가치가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를 알아갈 수 있는지 그 몇 가지의 중요한 원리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포기입니다. 이것은 삶의 우선순위와 관련된 실제적인 문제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자기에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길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선순위가 아주 분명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이 자신의 그냥 입술로만 하는 고백이 아니라 말이 아니라 삶이었습니다. 우선순위가 뒤죽박죽인 사람은 무엇을 포기하고 또 어떠한 것을 잡아야 하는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의 삶은 언제나 뒤죽박죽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순위가 분명한 사람은 내가 어떠한 것을 버리고 또 어떠한 것을 잡아야 할지 분명하게 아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바울 사도의 말은 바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알고 싶은 열망이 너무나도 커서 나를 압도하고 나의 시간을 다 차지해도 부족하다고 느낄 만큼 나는 그리스도를 추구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는 무엇인가를 포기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과연 여러분들의 삶에서 무엇이었는지 또 혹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에 대한 시간과 마음을 들이게 하지 못하는 과연 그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를 아는 길은 순종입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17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 사도는 성도들에게 너희는 함께 나와 본받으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음은 순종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대한 순종이야말로 바로 그리스도의 삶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자들 또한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처음에 제자를 부르실 때 그냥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고 누구냐라고 하는 그 물으신 것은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온 한참 후의 일입니다.
이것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우리는 순종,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음으로써만 예수님을 배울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경험적으로 아는 것은 그저 책상 위에서만 되는 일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 순종으로 반응해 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교회를 오래 생활했다고 해도 그는 결코 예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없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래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잘 알지 못하는 한 가지의 치명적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순종하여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 순종은 철저한 자기 부인이고 십자가의 짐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수없이 많은 갈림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는 갈등하죠. 그리고 그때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자기의 욕심과 의지를 죽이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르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그러한 갈림길을 우리가 만나는데 그것이 크던지 작든지 우리의 모든 인생에 대단히 중요한 결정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리스도를 우리는 알게 됩니까? 바로 순종을 통해서 알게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또 그것을 위해서 나의 유익한 것을 해로 여기는 결정을 내릴 뿐 아니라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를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를 아는 방법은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삶의 목적과 분명하게 관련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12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붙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목적은 그가 소중히 여기는 것만큼이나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는 여러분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에 그것에 의해서 드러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그리스도 예수께 붙잡힌 바 된 삶이 되기를 소원하고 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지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은 날마다 죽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사람만 그리스도를 위해 죽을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을 빌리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해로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바울의 고백이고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전에는 유익하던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그 이유가 과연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그리스도를 위해 아는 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복음, 즉 은혜의 복음, 그 복음의 본질을 날마다 확인하고 그 복음 안에서 자유함과 확신을 얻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 사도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나의 어떤 행위에 의해서 내가 기뻐하거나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순종과 죽으심을 통해서 믿는 자에게 전가된 그 불변, 변하지 않는 의 안에서 확신을 얻고 기뻐하는 삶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길은 오직 믿음, 오직 은혜의 복음 안에서 새로워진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우리가 그렇게 목숨 걸고 싶어하는 나의 의이고 나의 교만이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다고 골로새 교인들에게 골로새서 2장 3절을 통해서 그렇게 편지로 썼습니다. 그리고 늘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더욱 알게 되기를 그는 늘 기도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알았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더욱 알게 되기를 사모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바울 사도의 인생의 가장 큰 소원이었고 가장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머리가 아니라 경험적으로 내 가슴으로 그리스도를 알기 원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지라도 그는 그리스도를 알기 원했습니다. 결국 바울이 원한 것은 성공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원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수료 예배를 드리는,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영유아부부터 학생부에 이르는 모든 영광의 자녀들과 사랑하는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가 알았던 것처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는 사실을 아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날마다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을, 그것이 나의 삶의 최고이고 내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참 많은 어려움 상황 가운데서 저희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렇게 또 교육부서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영광의 모든 자녀들과 성도들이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게 하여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믿음, 은혜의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영광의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영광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식으로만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고 내년 2021년도에는 더 깊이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비록 우리의 상황이 어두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빛으로 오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2부 순서로 수료식과 장학금 수여가 있겠습니다. 교육부 위원장으로 수고하시는 안병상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교육위원장 안병삼 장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2020학년도 수료식과 장학금 수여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으로 각 부서별 소개를 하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유아부 부장으로 섬기는 윤은실 권사입니다. 올해 영유아부에서는 4세반 9명의 친구들이 유치부에 올라가게 됩니다. 강대은, 김건우, 김윤희, 김찬민, 유다온, 박하준, 이용원, 이하은, 장시온 이상 9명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며 영유아부에서 자란 우리 친구들이 유치부에서 그 꿈을 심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치부 부장으로 섬기는 김영규 집사입니다. 올해 유치부에서는 7세 반 9명의 친구들이 유년부로 올라가게 됩니다. 수료자 명단은 강옥률, 김나윤, 박태민, 배온유, 임현종, 장재인, 정민교, 조영민, 지민영 이상 9명입니다.
꿈을 심으며 3년 동안 유치부에서 예배한 우리 친구들이 유치부에서 그 꿈을 그리며 초등학교에도 잘 적응하며 예배자로 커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년부 부장으로 섬기는 박은하 권사입니다. 올해 유년부에서는 3학년 17명의 친구들이 초등부로 올라가게 됩니다. 강홍경, 권윤지, 권지수, 김성현, 김욱항, 김지아, 김환, 마윤호, 박상현, 박서윤, 박하율, 송아연, 송이래, 이채원, 조이강, 주시아, 이준서 이상 17명입니다. 꿈을 그리며 초등학교 저학년 3년을 유년부에서 보낸 우리 친구들이 초등 고학년이 되어서는 친구들이 그린 꿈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부 부장으로 섬기는 현복주 권사입니다. 올해 초등부에서는 6학년 27명 학생들이 학생부로 올라가게 됩니다. 고건우, 권재용, 김경태, 김동훈, 김수인, 김시원, 김유진, 김준영, 김지안, 김지효, 김태윤, 김효은, 마유나, 민지성, 박예찬, 서찬영, 양준우, 왕희상, 윤준, 이나림, 이민욱, 조성현, 조이빈, 주리아, 최서린, 최원준, 황윤아 이상 27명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꿈을 잘 자랄 수 있도록 함께 예배하며 초등부 3년을 마무리하는 6학년 친구들이 이젠 청소년 시기를 보내게 될 학생부에 가서 그 꿈을 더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부 부장으로 섬기는 김용모 집사입니다. 올해 학생부에서 중등부 3학년 13명이 고등부로, 고등부 3학년 15명이 청년부로 올라가게 됩니다. 중등부 수료자로는 권용호, 김가연, 김성훈, 남채원, 박인환, 박주희, 방지현, 송하경, 심건우, 왕희원, 이기웅, 정노아, 현윤아, 총 13명은 고등부로 올라가고 고등부 수료자로는 김범수, 김시온, 신동민, 심소은, 안희주, 윤현빈, 이기상, 이민규, 이세희, 정수아, 정승원, 정재현, 조민재, 하정원, 한기루 총 15명은 청년부로 올라가게 됩니다. 중등부에서 고등부로, 고등부에서 청년부로 이제 새로운 환경을 접하게 될 텐데요. 그곳에서 잘 적응하고 믿음이 더욱 성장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제자로 세워져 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민규 학생을 대표로 수료증서를 대독하겠습니다. 수료증 제20-46호 성명 이민규. 위의 사람은 본교회 고등부 교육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주후 2020년 12월 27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영광교회 주일학교 교장 김성재 목사 대독. 장학금 수여입니다. 장학금을 받는 대상자는 학생부 5명, 윤현빈, 이기상, 이지윤, 최서진, 강원빈. 청년부 10명, 나재도, 양요셉, 정희진, 백준선, 정조은, 권수진, 최이은, 송지호, 심가은, 정조현, 이상 15명입니다. 나재도 학생을 대표로 장학증서를 대독하겠습니다. 장학증서 제20-30호 이름 나재도. 위 학생은 영광교회에서 바른 신앙생활과 학업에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기에 장학생으로 선정되어 이 증서를 수여하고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주후 2020년 12월 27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영광교회 주일학교 교장 김성재 목사 대독.
이 시간은 담임 목사님으로 수고하시는 김성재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사와 축도하심으로 2020년도 수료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가장 어려웠던 2020년이었는데 오늘 수요 예배를 드리고 한 학년씩 올려가게 됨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히 어린이집에서 초등학교로, 초등부에서 중등부로, 고등부로, 청년 대학부로 진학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믿음의 인재로 모세와 다윗처럼 에스더와 마리아처럼 귀하게 쓰실 것이며 우리 모두를 주님의 제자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힘써 주님을 알고 힘써 주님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수료는 배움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 진보와 성숙입니다. 사도 바울은 아들처럼 사랑하고 아끼는 디모데에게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의 진보, 너희 성숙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라고 디모데전서 4장 16절에 격려하며 축원을 했습니다. 저도 주님의 마음으로 수료하는 영광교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코로나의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모든 일에 부지런하고 전심전력하여 아름다운 진보, 아름다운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 키도 더 크고 더 튼튼하며 믿음도 더 자라고 실력도 쑥 올라가고 노래도 잘하고 워십도 잘하며 기도와 전도도 열심히 하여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기 짱이 되는 아름다운 진보를 이루는 최고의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2020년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운 한 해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 수료하는 모든 수료생들과 그리고 이들을 가르친 모든 교사들과 뒤에서 기도와 후원을 해준 모든 부모님들, 영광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그 은혜, 그 사랑, 그 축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